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도 부동산 투자의 봄은 옵니다. 오늘은 동탄역 역세권에 위치한 동탄역 여울시티 1, 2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탄역 여울시티 1, 2는 이렇게 쌍둥이 오피스텔입니다. 먼저 동탄역 여울시티 1은 동탄 2신도시 중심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5층에서 지상 13층, 지상 3층까지는 근생 42개 실이 있고 지상 4층부터 13층까지는 오피스텔 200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는 160대입니다. 동탄 여울시티 2 역시 지하 5층에서 지상 13층까지 있고 오피스텔 200개 호실에 상가는 42개 실이며 주차 대수는 161대까지 가능합니다. 오는 5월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동탄역 인근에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탄역 여울시티에서 동탄역까지 도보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가 됐습니다. 초역세권이란 말은 이런 때 쓰는 말이죠. 여기 동탄역 복합환승센터가 있는데요. 이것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현재 수서역에서 출발한 SRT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서까지는 15분밖에 걸리지 않고 2023년에는 GTX-A 노선이 완공 예정인데 그렇게 되면 삼성역에서 동탄역까지 20분밖에 걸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2023년에는 인덕원, 수원역, 동탄역까지 기존 인덕원선에서 연장되는 인동선이 개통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2025년에는 제2 외곽순환도로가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거기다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동탄 2신도시의 트램입니다. 트램은 1, 2호선이 있는데요. 1호선은 망포역에서 동탄역을 거쳐서 오산역에 이르고 2호선은 병점역에서 동탄 2신도시까지 운행하게 됩니다. 동탄 여울시티는 바로 앞에 9만 평 규모의 여울공원이 있습니다. 이는 경기 남부 최대 규모의 수변공원으로 공원에는 음악분수와 폭포, 아울러 아름다운 조경을 조성하고 여울공원에서 오산천을 따라서 산책과 조깅, 자전거 하이킹을 즐길 수 있는 낭만적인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동탄 여울시티는 동탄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의 핵심 위치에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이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는 수도권 남부의 광역 업무 중심지로 개발될 계획인데요.
이곳에 동탄역을 비롯한 복합환승센터 45층 규모의 업무시설들과 백화점, 컨벤션센터, 호텔, 상업주거시설이 집중되어 동탄의 핵심 지역으로서 동탄 2신도시 내에서도 부동산에 대한 가치 상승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곳에 오는 8월에 개장 예정인 롯데백화점과 마트가 있고 동탄역 여울시티에서 도보로 10분밖에 걸리지 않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탄역 여울시티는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내에 13개의 업무시설 용지, 이 하늘색이 13개의 업무시설 용지인데요. 63빌딩 6개 규모의 수도권 남부 중심 업무구역으로 조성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삼성전자 기흥 화성 반도체 공장, 동탄 일반산업단지, 동탄 테크노밸리, 롯데백화점과 프리미엄 아울렛 등이 있어서 여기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오피스텔 수요가 많아 공급이 현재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오피스텔 수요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동탄역 여울시티 오피스텔 1, 2는 이렇게 전용면적 18제곱미터로 A, B 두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약금은 10%에 입주시 잔금을 지불하는데요. 대출이자는 2%대로 개인 신용도에 따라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동탄역 여울시티 오피스텔의 내부 전경입니다. 동탄역 여울시티 오피스텔은 4.5m의 높은 층고로 설계되어 있으며 복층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하여 원룸형 오피스텔인데도 실내 개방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대 내에는 무상 옵션 가전제품인 시스템 에어컨, 벽걸이 TV까지 있고요. 주방용 전자레인지 2구 인덕션 쿡탑, 빌트인 냉장고, 드럼 세탁기, 밥솥 상판, 식탁과 오피스텔 내부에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동탄역 여울시티 오피스텔은 위탁 관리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1년 단위 갱신 조건으로 10년간 임대가 보장됩니다. 먼저 보장받으시는 월세는 60만원인데요. 시세에 따라서 계속 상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일반 사업자로 등록하실 때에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동탄역 여울시티 오피스텔 1, 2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잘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의 봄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